제가 중국 한 월요일날, 지난 월요일날 갔다가 어저께 왔으니까 보고회를 잠깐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참 여러 가지 일주일 동안 있었는데, 목적은 이제 그 한족들, 그러니까 아, 순수 중국인들을, 어, 그 순수 중국인 가정교회 사역자, 아, 그분들을 저 한 일주일 동안 아주 인텐시브하게, 아주 집중적으로 교육시키는 시간을 가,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딱 도착하니까, 도착하자마자, 아, 픽업 나오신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유, 이제 그, 뭐 제, 저를 향한 호칭이 이것저것 있는데, 야, 교수님이라는 것도 그 중에 하나예요. 아, 교수님, 우리가 한, 아, 사실은 취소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래요. 아, 기분이 되게 나쁘잖아요. 막 도착했는데 취소하려고 그랬다고 그러니까. 근데 얼른 눈치를 살피고 하는 이야기가, 어, 교수님 때문이 아니고 지금 중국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 그런데 다 끝내고 이제 한국을 돌아오려고, 어제 돌아오려고 딱 시간이 돼서 나는 그 끝난 뒤에 원주에서 내려야 되잖아요. 내려서 버스를 또 타고 이제 이동을, 저, 저 공항에서, 인천공항에서 원주까지 와야 되니까 그렇게 하려고 딱 마음 먹고 있는데 그 시간을 다 미리 예약을 해놨는데, 아, delay가 돼버리는 거야. 연, 연기가 된다고. 야, 이거, 어, 버스 못 타겠다 하고 한 시간 정도 늦어지겠구나 하고 마음에 조금 그렇게 신경이 쓰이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리고 올라탔어요. 그래서 사십 분이 이제 delay 돼서. 근데 announcement가 나오기는, 아, 광고가 나오기는, 어, 이렇게 연결하는 뭔가가 저 지체가 돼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됐으니까 미안합니다 하고 광고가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런지 알고 딱 탔죠. 딱 타갖고 앉아서 사실 제 자리가 이렇게 앉은 자리가 꽉 찼어요. 꽉 찼는데 몇 자리 비잖아요. 근데, 어, 제가 좀 아는 분이 이렇게 또 이상하게 연결돼 갖고 그, 그 비행기 티켓을 부킹해 주신 분이, 어, 빈자리 옆에 좀 편안하게 가시라고, 저 어디요? 저 비즈니스 시간, 비즈니스석은 아니더라도 한 자리 비워 놓으셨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편안하게 가라고. 그래서 좀 편안하게 가겠다 하고 이제 잠잘라고 딱 누워 있는데, 아, 또 안 뜨네. 이십 분을. 계속 announcement 나. 근데 한 이십 분 지나니까 한국인 한 분이 헐러벌떡 헐러벌떡 들어오는 거예요. 이제 이분을 기다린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딱 하는데 하고 많은 사-, 그 중에 제 옆에 딱 앉는 거예요. 비어 있으니까.
아니, 뭐 그래도 할 수 없죠. 늦게 뭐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이분은 앉자마자 이제 비행기 이륙하려면 이게 시간이 걸리잖아요. 핸드폰을 들고 연락을 어디다 하더라. 긴급하게. 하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어떤 내용이 뭐냐면은 자기, 어, 자기 아내 되는 분한테 통화를 하는데, 여보, 내가 입국이 거절돼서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럼 제가 이때까지 들은 이야기도 있고 가만히 들어봤죠. 그랬더니 가만히 보니까 목사님이야. 목사님, 어떤 목사님이 그, 그러니까 이게 그, 저, 여권 체크당하고 일단 체포돼갖고 이렇게 조사하는 시간 동안 이렇게 아시아나 갔다가 이렇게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돌아오는 비행기를 태우려고 이 비행기 잡아놓은 거예요. 그 이유, 우리는 이유도 모르고 기다리고 있고. 근데 그 잡아놓은 그 당사자가 바로 제 옆에 딱 앉은 거예요. 근데 거의 이 사색이 됐더라고. 선교의 뜻도 있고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그동안에 공안에 의해서, 그러니까 경찰에 의해서 계속해서 체크당한 거예요. 그러다가 한국에 입국을 잠시간 했던 차에 다시 돌아가는 중에 이게 이미그레이션 그 이렇게 체크 받잖아요. 그 가는 중에 거기 가기도 전에 두 명이 와갖고 체포해갖고 들어간 거예요. 예, 상황이 이렇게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못 돌아가겠다고 생각 한 번도 한 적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입국이 딱 저 차단이 되니까 그 뭐 연락도 안 하게 하고 어디까지 하냐, 비행기 그 비행기 입국하는 그, 그 문 있죠. 게, 게이트 말고 아예 그 비행기 문 그 앞까지 딱 해서 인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서 이제 비행기 이륙하기 전에 막 여기저기 연락을 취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저는 어, 하는 동안 가만히 있어야죠. 듣고 있어야지. 마음속 기도가 되더라고. 하필이면 왜 내 옆에 이분을 보냈을까? 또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또 이분을 위해서 마음으로 기도를 했어요. 상황이 그렇게 막 벌어져서. 전화가 급한 전화가 되고 이륙을 했잖아요. 이제 전화를 못 하죠. 그리고 뭐 안절부절을 하죠. 그래서 내가 제 신분을 밝혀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랬더니 그분이 이제 저를 알더라고. 아, 한 분이 와서 강의를 한다는데 하필이면 옆에 앉으셨군요. 이렇게. 그래서 위로를 많이 했어요. 위로가, 위로하면서 손을 같이 붙들고 같이 기도도 하고, 이렇게 쭉 하면서. 그리고 상황이 지금 중국 상황이 이래요. 근데 나는 실제로 가서 있는 동안 그런 이야기 들었지만 정말로 당사자가 내 옆에 앉은 거를 목격을 했잖아요.
그래서 아, 이게 심각하구나. 중국의 선교가. 그리고 중국 선교가 저는 조금 그 정보가 명확하지 않아서 중국에서 선교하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편안하게 하는 줄 알았어요. 다른 나라보다도 상대적으로. 근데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걸 이번에 가서 또 알았고요. 참 기도해야 되겠다. 제가 아, 이게 여기에만 있다 몰두하다 보니까 좀 조금 이게 놓쳤던 해외 상황에 대해서도 뭔가를 좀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제가 갖게 됐고, 아무튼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주시고 또, 어, 또 생각날 때마다 특별히 또 해외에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 우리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구십오 페이지 그리스도의 완전. 지난주에 했던 거와 그러니까 구십팔 퍼센트 어, 우리 그리스도인, 이 퍼센트 부족한 완전한 그리스도인, 완전한 그리스도인에서 이 퍼센트 부족한 그리스도인과 연관이 되는 설교예요, 이게. 자, 완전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좀 해봐야 되겠다. 뭐 시작도 안 해봤는데 완전은 좀 너무 멉니다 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도 또 시작이 또 될 수도 있으니까 미리 알아두면 좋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귀한 시간이에요. 자, 아, 서론 구십칠 페이지. 아, 우리 이번에는 아, 또 이, 이쪽 줄부터, 이쪽 줄부터 서론 그쪽을 좀 읽어볼까요? 야, 이제 바울 사도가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요. 나는 완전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는 아직 이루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스스로에 대해서 모순적인 이야기를 해요. 어떤 때는 완전하다고 그러고 어떤 때는 완전하지 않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우리가 얼른 생각하면 우리보다, 우리보다는 완전하잖아요. 그래서 뭐 이해할 만하다. 그래서 완전하다고 말할 수도 있겠구나. 근데 정말로 완전을 두고, 완전이란 잣대를 두고 봤을 때는 바울도 좀 못 미치는 부분이 있었겠구나라고 사뭇 짐작할 수는 있겠지만 그 짐작이 잘못됐다 하는 얘기예요. 이제 제대로 된 이제 완전에 대한 이해를 해 들어갑니다. 그리스도인은 아직 완전하지 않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완전이란 것은 불가능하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려고 그래요. 자, 다음 분 읽습니다.
무엇일까요?
그 참 이상해요. 완전하다고 해놓고 완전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완전하다고 해놓고 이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표현이 이게 상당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이걸 많이 썼단 말이에요. 웨슬리 목사님도 많이 썼고.
그런데 완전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좀 이상하잖아요. 아, 지금 이야기하는 완전이라고 하는 거는 지식이, 지식에 있어서 완전하거나 또 혹은 실수를 안 하거나 또 여기 보니까 유혹 같은 것도 나는 절대로 안 당해. 이런 완전은 아니다 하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는 부족한 것이 있다. 그리스도인은 이런 의미에서는 이 완전은 부족한 완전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일 수가 있다. 이겁니다. 이런 말이 있느냐? 없어요. 근데 내가 하나 만들었어. 부족한 완전. 이것도 모순이지 뭐. 완전, 부족하다고 하는 용어가 붙는 하는 건 완전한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억지로 갖다 붙이는 거예요. 부족한 완전. 자, 그렇다면은 왜 완전이라, 완전이라고 이야기하느냐? 그리스도인은 이런 의미에서 완전합니다 하고 이번에 설명이 나옵니다. 다음 분이 있어요. 우리가 완전하다고 하는 거는 뭔가 도덕적으로 우리 스스로 이걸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완전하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완전이라고 그런 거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완전하다고 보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으면 완전하냐? 우리가 이 내용을 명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죄로부터 자유가 일어납니다. 죄로부터의 자유. 죄로부터의 자유인데 이것이 두 가지 형태로 우리가 자유가 주어진다. 이거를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죄로부터의 자유가 어떻게 일어나냐면 옛날에, 옛날에 지었던 죄, 과거의 죄, 과거에 지었던 죄를 완전히 한자말에 도말이라는 표현을 써요. 도말. 완전히 싹 없앴기 때문에, 지웠기 때문에 이것에 우리가 완전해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이 완전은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어요. 의롭다 하는 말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의로워졌기 때문에 완전하다. 자, 첫 번째는 의롭기 위해서는 과거의 죄를 완전히 없애야 돼요. 그러면 현재와 미래는요? 하는 질문이 나오죠. 현재와 미래의 죄도 완전히 우리가 없어져야, 이것으로부터 자유로워야 우리가 비로소 의롭다 하는 것이 완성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의롭다 하는 것은 과거의 죄에서부터 벗어나야 되고 현재와 미래의 죄에서부터 벗어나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경험상 수많은 죄를 지어요.
그래서 이거는 불가능하다라고. 이거는 이해가 돼. 아, 지난주에 다 해결하셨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다 씻음을 우리가 받았구나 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죄에서 지지 않습니까? 죄에서 우리는 이렇게 늘 죄 속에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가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의로움이 반쪽 의로움이 아니냐 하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하는 이야기는 예수님이 과거의 죄만 해놓은 것이 아니고 현재와 미래의 죄에서도 완벽하게 해결하셨다는 선언이에요. 정죄함이 없다. 다시는 죄인이라 부르지 않겠다. 다시는 죄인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 이게 우리가 경험, 경험적으로 이 죄를 계속 짓지 않습니까? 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해요. 이 부분이. 자, 주님께서는 이 부분도 해결해 주셨고 이 부분도 우리를 이 부분으로부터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은혜를 부으셨단 말이에요. 부으셨는데 그 부으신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잘 못해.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지레 핑계를 대. 우리는 연약해서 이 일을 이룰 수가 없으니 완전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완전해지려고 하는 것을 포기하고 살아. 수없이 많은 핑계를 만들어내면서 은혜상을 반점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을 우리는 구십팔 퍼센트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진실한 그리스도인이라 한다면 백 퍼센트가 돼야 돼. 과거의 죄로부터 해방받았을 뿐만 아니라 지금과 미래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 죄를 이겨나가야 됩니다. 이거는 죄의 책임입니다. 과거에 지은 죄의 책임이지만 이건 죄의 능력이에요. 책임에서부터 벗어나야 될 뿐만 아니라 능력도 우리가 이겨나가야 된다. 이기려고 하는 마음을 갖고 나가야 되는데 시작이 반인데 이미 나는 안 돼 하고 좌절하는 사람이 부지기수예요. 또 이렇게 가르쳐요. 이거는 큰 논센스야. 내가 연약하여. 이게 핑계거리가 딱 돼요. 이 자식, 우리 자식들도 얘기했지. 나중에 너희, 우리 자식들도 나중에 엄마 아빠 되니까 자녀를 기를 때 너무 약하게 기르면 안 될 것 같아.
너는 약하니까, 약하니까. 그렇게 하면 결국 약하게 되더라. 넘어져도 그냥 모른 척 해야 돼. 이 모른 척 하기가 부모가 더 힘들어요. 가서 하는 거는 쉬워. 더 쉬워. 그것도 어렵지만. 근데 지켜보는 것이 정말 어려워. 지켜봐줘야 극복을 하는 힘을 얻잖아요. 그 힘을 기를 수 있도록 가야 돼. 그러니까 미리 핑계를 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 핑계는 핑계일 뿐이에요. 우리가 약하니까. 아, 그 이야기는 한번 져라. 또 져도 괜찮다 하는 거를 미리 다 만들어놨어요. 그게 아니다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 하나님 은혜를 이해한 사람이면, 아, 하나님께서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힘까지도 주셨구나 하는 것을 이해해야 돼요. 그리고 끊임없이 연습해 나가야 돼요. 이 연습을 우리는 믿음의 연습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근육이 생겨야 돼요. 근육이. 그래야 다음에 우뚝 서죠. 우리 자녀들한테도 마찬가지. 믿음의 근육을 갖도록 해야 되고 삶의 근육을 갖도록 해야 돼요. 온실 속에 화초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면역성이 없어져서 언제까지 돌볼 거예요? 언제까지 우리가 같이 할 수 있겠어요? 시간이 지나면 부모들은 먼저 이 세상을 떠날 텐데, 자녀들이 혼자 홀로 남을 텐데. 미리 연습시켜야 돼. 그래서 우리 저, 어, 킹스 학생들은 연습 많이 시킬 테니까 단단히 각오하고 있는 게 좋을 거야. 근데 즐거운 연습이야. 하면 할수록 힘이 생겨서, 아하, 이게 내가 하는 게 훨씬 재밌어요, 또. 죄를 이기는 것도 경험을 해 이긴단 말이야. 해보고, 아, 이거 내가 그땐 질 수 있어. 그러나 다음에 자전거 타기하고 똑같다 그랬잖아. 자전거 타다가 넘어지는 게 무서워서 자전거를 포기하면 영원히 못합니다. 아이고, 우리 자식 이거 넘어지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넘어지더라도 툴툴 털고 일어날 수 있도록 힘주고 경, 오히려 그걸 격려해 나가야 된다. 이미 이 일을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까지 다 주셔서 성령을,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넘어지고 깨질 때 부모님처럼 일으키시고 같이 동행해 주시고, 뭘 해주는 게 아니요. 그냥 같이 가주는 거예요. 같이 가주는 것만 해도 가다 보니까 아하, 자전거가 제 힘으로 타기 시작하면 처음에는 삐뚤삐뚤 가지만 나중에는 손도 놓고 자유자재로 가더라.
죄를 이기는 능력도 익히는 거예요. 이거는 단박에 이루어지지만 이거는 시간이 걸려요. 이거는 단박에 주어지는 은혜지만 이거는 내가 은혜를 곱씹으면서 먹어가면서 일용할 양식과 함께 이렇게 가면서 연습해 가면서 평생을 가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다 이루어질 때 우리는 완전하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미 완전함을 다 주셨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만 우리가 임하면 돼. 이 은혜를 받는 길이 바로 우리는 믿음이라 그랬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는 이 사람은 불가능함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 사람이 완전해서 완전한 것이 아니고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완전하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 믿음 가지는 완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결론으로 바로 갑니다. 우리 다음 사람 읽을까요? 우리가 완전해질 수는 없어요. 우리가 완전한 자가 아니에요. 그러나 믿음 안에서는 완전해질 수 있습니다. 이 은혜를 이미 다 주셔서, 이 은혜를 이미 다 이루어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으로 이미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 허락을 해 두셨습니다. 넘어질 수는 있어요. 그런데 넘어질 때 하나님의 은혜의 그 귀한 마음을 우리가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계시구나. 나를 인도하고 계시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는 완전치 않지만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완전해져 갑니다. 이 모습이, 이 아름다운 모습이 여러분의 삶의 걸음걸음마다 날마다 경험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